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제목을 봅니다. 나번 믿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믿음이 있어 영에 산 사람, 새 사람이죠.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는 사람이죠. 그게 먼저 했습니다. 바로 믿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화평, 영의 산자이기 때문에 영의 생명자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을 누린다. 자, 오늘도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삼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아멘. 다만 이뿐 아니라, 아멘. 바로 이뿐 아니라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 그것만이 아니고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그럼 뭡니까? 환난, 어려움을 당했다, 문제를 만났다 하더라도 그 문제를 남 핑계대거나 아니면 내가 피하거나 하지 아니하고 환난 중에도, 네, 그 속에서도 즐거워한다. 왜냐하면 그 어떻게 보면 환난은 인내를, 네, 환난을 통해서 내가 인내력을 키우는 것이죠. 인내심을 키워. 그래서 환난을 당했다 하더라도 그러면 내가 괴로워하면서 피하려고 하거나 남 핑계대지 아니하고 그러면 내가 맞대응하는 것이죠. 환난을 통해서 내가 인내력을 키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마태복음 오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아멘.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아멘. 나를 인하여, 바로 예수님이시죠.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것 때문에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아멘. 왜 그렇습니까? 사단이 싫어하기 때문에 믿지 않는 자, 믿음이 없는 자, 네? 를 통해서 사단의 역사를 합니다. 방해하는 것이죠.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네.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죠. 억울하게 그냥. 그러니까 뭡니까? 그냥 누명 씌우는 것이죠. 그래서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사단의 도구로 쓰임 받는 것이죠. 너에게 복이 있나니. 아멘. 그럴 때 뭡니까? 복이 있다. 왜냐하면 그 어떻게 보면 사단이 괴롭잖아요. 왜요?
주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면서, 그러면 뭡니까? 주님과 하나가 되니까 사단이 괴로워가지고 그래서 욕하고 핍박하고 뭡니까? 누명을 씌워서 거짓말을 합니다. 악한 말을 할 때. 그럴 때문에 그만큼 바로 뭡니까? 사단의 내 믿음을 인정해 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사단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핍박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너희가 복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니라. 아멘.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믿는 자가 되거라. 명령식이죠. 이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감사, 즐거움으로 기뻐하는 영적인 기쁨과 즐거움으로 즐거워하라. 그러면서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니라. 하늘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면서 영원한 상을 예비하시는 것이지요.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선지자들도 주의 일꾼으로 쓰임받기 때문에 핍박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선지자 대열에 함께 서는 것입니다. 믿는 자, 그것 때문에, 믿음 때문에 이렇게요. 그래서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왜냐? 환난을 통해서 인내력을 키우는 것이요. 더불어 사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아멘. 그러면 뭡니까? 환난의 인내를, 인내력을 키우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인내는 바로 뭐냐? 연단, 단련, 훈련시키는 것이지요. 예. 그럼 내가 다듬어지는 거. 인내를 통해서 내가 뭡니까? 다듬어집니다. 나의 찌꺼기가 나가는 것이죠. 못된 것들이 이렇게요. 그래서 인내는 연단, 단련, 훈련을 받게 되는 것이고, 또 연단은 뭐냐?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소망, 꿈이죠. 비전이죠. 이제 바로 소망은 천국 소망이죠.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가 영원히 함께 사는 거. 네. 그래서 말하면 이 땅에서도 육적인 꿈이 있다 할 것 같으면요, 그 꿈 때문에 어떡합니까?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꿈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인내를 하게 되죠. 그러면 뭡니까? 그렇게 단련을 시켜가지고 내가 인격성의 변화가 되고요. 그러면 더불어 그 꿈을 결국은 이루는 쪽으로 밀, 밀고 나가는 것이죠. 근데 세상이 되어가지고 꿈 비전을 갖고 있을 때 확실할수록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믿고 나가는 것인데, 네. 근데 이와 같이 이 소망은 영적 천국 소망이죠. 잠시 있다가 만날 주님과 함께 아버지 집에 가서 영원히 하나님을 아버지로 천하대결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광 가운데 살 그 소망, 엄청난 그 소망이죠. 그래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환난이 있다 하더라도 세상에서는 환난이 있게 되죠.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환난 때에도 즐거워한다. 그러면서 뭡니까? 환난을 인내를, 인내를 연단을, 연단을 결국은 소망을 이룰 줄 알면 알기 때문에 확 밀고 나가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욥기 이십삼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일정한 음식보다 그의 말씀을, 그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구나. 아멘. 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아멘. 내가 가는 길, 믿음의 길이죠. 주님 따라가는 길이죠. 그가 하나님께서 아시죠. 하나님께서 주인과 왕 되시기 때문에 그 길을 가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믿음만큼. 네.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가장 따라갈 때 세상이 나를 괴롭히는 것이죠. 환난 가운데 바로 거짓말을 시키고. 그래서 단련을 받은 후에는 그만큼 내가 인격적으로 어쩝니까? 다듬어져 가지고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만큼 순수한 믿음을 갖는 자가 된 것이죠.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아멘. 내가 바로 뭡니까? 주님의 걸음을 바로 따랐다. 네. 그대로 따라간 것이죠. 믿음으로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님만 바라고 주님 가지는 길을 내 길이 돼가지고 주님 따라서 그대로 가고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일정한 음식보다 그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구나. 아멘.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이죠. 주님 명령 말씀 하라 말라도 하나님 말씀을 말씀을 네, 어기지 아니하고 일정한 음식보다 육적인 음식보다도 그 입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죠. 영적인 양식을 귀히 여겼구나. 네. 그러면 내 믿음이 있다 그 때문에 영적 철에 들어가지고 뭐가 귀한 줄 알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 정말로 귀한 영의 생명의 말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뭡니까? 주님 가신 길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주님 따라가 그대로 가는 것이죠. 치우치지 아니하고. 로마서 팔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 함께 후사니. 아멘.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 아닙니까? 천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날 것 같으면 또한 후사, 상속자가 되는 것이죠. 곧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시니까 아버지를 예, 이어받아 상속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 함께 후사니. 아멘. 바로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하잖아요. 우리 또한 믿는 자도 하나님을 아버지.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과 함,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된 것이죠. 네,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나. 아멘. 주님의 영광 가운데 함께 들어가려 할 것 같으면 어쩝니까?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뭡니까? 영광이 고난 없는 영광이 없잖아요. 고난이 클수록 그만큼 영광은 큰 것이고요. 고난이 있기 때문에 영광이 그만큼 귀한 걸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생각컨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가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인간으로 아무리 생각한다 하더라도 현재 고난은 지금 이 땅에 살면서 당하는 고난은 장차 앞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 참다가 영원한 주님의 영광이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가 없죠. 이 땅에 뭡니까? 그 고난은 결국은 그림자밖에 안 되는 것. 육, 삼 차원이죠. 그러나 영광은 뭡니까? 사 차원 영적인 영원한, 예. 그래서 좋게 비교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 엄청난 영광을 위해서 이 땅에서 어떤 고난을 온다 하더라도, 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것이죠. 믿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환난도 즐거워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모두 다 어떤 문제가 있든지 먼저의 믿음 받는 기회를 삼으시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즐거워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